제가 올해 결혼한 지 12년 됐습니다. 12년째인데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이 가정 안에서 아내를 바라볼 때, 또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많이 떠올렸던 말씀이 창세기 2장 24절 말씀이거든요. 주례 말씀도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이 전했는데 그 말씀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연애를 마치고 이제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었을 때, 가정을 이루게 되면 남자와 여자가 합쳐서요, 합해서 100점이 되는 겁니다. 결혼 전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50점을 벗어날 수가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남자도 50점, 여자도 50점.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100점이 되냐? 둘이 결혼을 해서 합쳐져야 되는 거죠. 성경 말씀에 둘이 한 몸을 이룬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반쪽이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너는 나의 반쪽이야, 뭐 이런 말을 <laughs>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숫자로 수치화시키면 50점짜리라는 얘기예요. 네. 절반. 아무리 노력해도 50점입니다. 네. 아무리 스펙을 쌓아도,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아무리 외모를 가꿔도 50점이에요. 100점이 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결혼을 한 사람들은 공감을 할 것입니다. 서로 간의 부족함들이 채워지고 함께 연합하는 것. 이게 이제 창세기 오늘 쭉 이야기한 것처럼 결국에 성경적인 원리다라는 것이죠. 결혼 전에는 연애할 때 서로 콩닥콩닥 하잖아요. 설레이기도 하고 헤어지기 싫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고 다 경험해 보셨죠? <laughs> 네, 너무 오래됐네요. <laughs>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계속 그 설레는 마음, 콩닥콩닥한 마음이 있으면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병원 가야 돼요. 심장에 문제 생긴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람을 만드셨어요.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같이 살면 심장박동이 떨어집니다. 그 호르몬적으로 그게 이미 다 증명이 된 것이고, 결혼을 한 상태에서는 안정감을 누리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참 안 맞는다, 나랑. <laughs> 나랑 안 맞는다라는 생각을 많이 이제 하게 돼요. 제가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큰 은혜를 받은 적이 있는데, 이 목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어떤 아내가 남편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여보, 당신은 내 인생의 로또야. 근데 남편이 너무 좋아한 거예요. 와, 내가 그렇게 대박이야? 나 훌륭해? 이러니까 이 아내가 하는 말, 하나도 안 맞아. <laughs> 하나도 안 맞는 로또 같은 남편이다. <laughs> 잘 안 맞는 부분 때문에 서로 매력을 느끼고 끌렸는데, 결혼을 하고 나면 사실 그 부분이 드러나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저는 목사다 보니까 새벽 일찍 일어나요. 평균 뭐 한 3시, 4시 정도 일어나고 또 뭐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다 그러면 뭐 2시쯤에 일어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초저녁 잠이 많아요. 아마 오늘도 집에 가면 저녁부터 이제 좀 비몽사몽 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 때부터 굉장히 이 부분 때문에 좀 갈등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 또 뭐 보통의 사람들은 퇴근하고 아내랑 만나서 대화를 하고 저녁 시간에 뭐 이렇게 즐겁게 지내야 되는데, 저는 퇴근하면은 초저녁부터 눈이 풀리는 거예요. <laughs> 그 소파에 앉아서 대화를 하는 것 같은데 대화를 하다가 어느새 잠이 들어있고 아내는 저쪽에 가서 혼자 <laughs> 웅크리고 있고 뭐 이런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막 좀 이렇게 다툼이 좀 있었는데, 그때마다 그 창세기 2장 그 말씀이 이제 힘이 된 겁니다. 하나라는 거, 한 몸을 이뤘다라는 거. 이 여자가 아프면 내가 아픈 거고, 이 사람이 슬퍼하면 내가 슬픈 거예요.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니까 그때부터 그 말씀에 힘입어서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새벽에 일찍 나가니까 아무래도 집안일을 잘 못 도와줬잖아요. 전날 저녁에. 그래서 부엌에 보면 음식물 쓰레기가 있는 거예요. 새벽에 이렇게 양복을 입고 있지만 음식물 쓰레기를 들고 나가서 버리고 출근을 합니다. 매일 그러진 않았어요. <laughs> 가끔 지저분한 게 있으면 좀 치워놓고 나가기도 하고, 또 이제 아내가 임신했을 때는 새벽에 일어나서 제가 설거지하고 출근하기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의지가 생기다 보니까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 아내도 저를 이해해주기 시작하고, 저녁에 제가 이렇게 <laughs> 소파에서 비몽사몽간 잠이 들면 조용히 와서 이제는 이불을 덮어주고 갑니다. <laughs> 네, 서로가 다 용납이 됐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 때문에 서로 다투거나 트러블이 생길 일은 이제는 전혀 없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가 되었구나. 그래서 부부가 12년 전에 결혼식을 통해서 부부가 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 부부가 되어가고 있구나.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이 더 행복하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네. <laughs>